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상가 원상복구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상업적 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부동산을 사용 및 수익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고 그에 대해 상대는 차임 등 대가를 지급함으로써 성립되는 것이 상가계약입니다. 원칙적으로 양 당사자 간의 이러한 계약이 종료되면 임차인은 목적물을 원래대로 회복하여 반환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영업하기 위해 임차인이 인테리어를 하며 시설물 및 구조물의 설치 변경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임대차 기간에는 당사자 간에 전혀 문제가 없었더라도 마지막에 퇴거를 준비하며 시설을 철거할 때 분쟁이 생기기도 합니다. 모든 임차인에게는 상가 원상복구 의무가 존재하며 이는 계약서상의 기본 내용 중에도 명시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만약 현 시설물 상태로 반환하는 조건에 특약사항이 존재한다면 새롭게 추가하여 설치한 부분에 대해 회복 의무가 있지만 임대인과 협의 시 추후 계약하는 새로운 임차인에게 시설물을 양도할 수 있습니다. 만일 본인의 필요에 의하여 기존 임차인으로부터 영업시설물을 그대로 인수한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 종료 시에 그 시설물을 모두 복구해야 한다는 취지의 판례를 참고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상가 원상복구 의무와 범위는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법리적 관점과 판례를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범위 등을 알지 못하여 손해를 보게 되는 분들이 많아 소송까지 진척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상가 원상복구와 관련한 문제가 좀처럼 해소되지 않고 있는 상태라면 섣부른 판단을 하기보다는 계약서를 토대로 충분한 법률 소통을 이룬 후 정확한 대응책을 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